정신 나, 어?
죽었어요.
나올 텐데 이제.
죽었어. 네, 나와요, 이제.
나오니? 응. 자, 현재는 우리가 지금 이 순간만 현재라고 하는 게 아니고, 어떤 경우냐면 늘 그런 경우 현재를 사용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는 습관 같은 것들이 있잖아, 그지? 습관이나 그래서 불변, 잘 안 변하는 것들, 이런 것들을 현재로 쓰는 경향이 있다는 걸 이해를 해둬야 돼. 현재라고 하는 게 바로 요 순간만 얘기하는 건 아니더라. 그리고 과거에 대해서는 조심할 거는 과거하고는 나중에 현재 완료와 구분하는 문제가 있어. 현재 완료는 현재의 일종이야. 그러니까 과거는 어떤 거냐면 과거에는 과거를 쓴다라고 기억을 해놓자고. 그래서 과거를 쓰고 과거는 과거일 뿐이야. 현재에 대한 얘기를 안 하는 거야. 단순 과거라는 거는. 요게 시험에 나온다. 그래서 현재 완료하고 과거를 구분하는 거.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현재 완료는 과거와 연결되어 있는 현재야. 어제부터 지금까지, 이거 현재까지 쭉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는 경우야. 미래는 우리가 조심할 게 뭐냐면 조건이나 시간의 부사절에서, 그러니까 예를 들면 if절 또는 unless절, 그리고 when이나 또는 while 같은 거, as, until 이런 시간의 부사절. 그래서 이거는 조건의 부사절. 여기에서 미래를 안 쓰고 현재를 쓴다는 얘기가 중요한 거야. 그리고 미래를 나타내는 다른 방법들이 현재 진행형 또는 현재형, 이걸로 미래를 나타내기도 해. 주로 어떤 거냐 하면 왕래 발착 동사야. 왕래 발착은 무슨 뜻일까? 왕래. 왕래가 뭐니? 갈 왕자야. 가고 그리고 레, 오고. 그리고 발, 출발, 도착. 이런 것들은 현재, 그러니까 플러스 미래 부사지. 이렇게 써서 가까운 미래를 나타내거나 이럴 때는 이렇게도 사용을 합니다. 알겠지? 그러니까 미래를 표현하는 방법은 많아. 자, 그 다음에 과거에서는 하나 더 있다. 역사적 사실은 과거형으로 쓰는 거야. 과거 완료형으로 사용하지 않고 과거형을 쓰는 거야. 마이너스 1로 표시하지 마이너스 2로 표시 안 하는 거야. 자, 얘가 어떤 거냐면 선생님이 배워. I learned that 세종대왕이 한글이야. 자, 세종대왕이 한글을 발명했다라는 걸 내가 배웠는데 내가 아무리 늙어도 세종대왕 살아있을 때까지 그때도 살아있었을 정도로 나이가 많지는 않겠지? 누가 먼저니? 이거 마이너스 1이고 세종대왕이 발명한 거는 마이너스 2. 그렇지. 하지만 이 경우에도 역사적 사실이기 때문에 과거 완료 이때는 had invented라고 쓰지 않는다는 얘기야. 알겠지? 그러니까 시제에 관해서는 사실은 시험에 나오는 게 이렇게 현재냐 뭐 과거냐 나오는 거는 여기 있는 거 이것들만 기억하면 돼. 늘 그런 거. 지구는 둥글다. 지구가 어느 날 네모고, 그지? 어느 날은 세모고 그렇게 되지 않잖아. 그러니까 과학적인 것들 있잖아. 과학적 사실. 그리고 속담. 콩 심었더니 콩 났다 라고 얘기하지 않지. 콩 심은데 콩 난다라고 현재형으로 얘기하지. 우리 속담도 그지? 걔네들도 마찬가지인 거야. 그래서 불변이라고 얘기하고. 진행형은 be ing 형태로 만들지, 그지? 완료형은 어떻게 만드니? 완료형은 완료형 have pp. 얘기 좀 하자 이놈들아. 말을 하면 안 덜 졸려. 서연이하고 동훈이하고 입 안 벌리면 지우개 물릴까. 자, 저거 지우개 문 놈은 누가 입안에 없었나? 1학년 반에서 지우개 물었구나. 하만이?
아, 잘 잤는데 왜 이렇게
가만히.
응.
졸리지?
저 어제 지우개 먹은 꿈 꿨어요. <laughs> 진짜인데?
야, 과자가 없어졌어.
맛이 완전 이상해. 난 어제 전교생이 우리 집 왔는데. 진짜? 가능해?
아, 여기 있구나. 아, 없어졌다고 깜짝 놀랐네.
우리 엄마한테
자, 아무거나 던진다. 고르는 거 없이. 자, 오, 으. 자,
어, 나 이거 줘. 쌤 딸기.
아무거나 던진다고 했지. 자, 그 다음에 진행형은 무슨 뜻이지? 어떤 걸 나타내지?
진행하고 있는 거.
그러니까 진행은 행동이 계속되고 있다는 얘기지. 행동의 지속성을 얘기하거든. 근데 실제로는 우리가 어떻게 기억하냐면 어떤 행동이 어떤 시점에 끝나지 않은 걸 얘기하는 거야. 이렇게 이해하는 게 좋아. 과거의 완료형이, 그러니까 우리가 과거에서 현재까지라는 이거는 이 지속성은 완료형이 나타내는 거야. 끝나지 않았다는 것을 나타내는 게 진행형이라 하면 이 두 개가 결합할 수도 있겠지. 과거에서 현재까지. 그리고 플러스 아직도 안 끝나. 그러면 어떻게 돼? 현재 완료 진행형을 쓰는 거야. 이해했어? 무슨 말인지? 어제부터 오늘까지 비가 와. 어제부터 지금까지 하는 게 비가 와. 그리고 비가 지금도 계속 안 그쳤어. 그러면 이건 ing가 있어야 되고 여기는 have pp가 있어야 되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쓰면 될까? It. 자, 만들어봐. 비가 오다 동사가 뭐니?
Rain,
Rainy.
그지? Rain이 비가 오다야. 그러니까 완료 진행형을 만드는 공식을 일단 보자. 완료형은 뭐지? 완료형 have pp야.
Have PP.
Have pp. 그 다음에 진행형은 동훈이
B I.
ing,
be ing.
더하자. Have는 그대로, 그렇지.
Have been ing.
Have been ing인데 우리가 원하는 동사가 rain이 되겠지, 그지?
Rain.
Raining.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it has been raining이라고 쓰면 완료 진행형인 거야.
Rain.
알겠지? 이런 것들만 기억하면 돼. 자, be ing니까 다르게 보면 be ing에서 이 be를 바꾸는 거야. 과거니까 was나 were를 쓰면 무슨 진행형? 과거 진행형이야. 완료 진행형은 아까 have been 이라고 바꿨지. Ing는 그대로 두고 그 다음에 또 미래 진행형이면 어떻게 바꾸면 될까? be를 will be.
Will. Been. 과거.
will 다음에 어떻게 been을 써 임마.
아, 오케이.
자, 균아가 입안에 있으면 좀 조금 더 즐거운 양념 같은 존재가 될 거라는 건 알지만 <laughs> 시간이 안 맞네. 그놈의 뮤지컬 도대체 언제 끝나는 거야?
안 끝나요. Never ending. 2월달에 끝나면 3월달에 또 다른 거 할 거거든요.
너 역할은 뭐 맡는 거야?
아직 역할 변경 안 났어요.
아, 지난번에 그동안 공연할 때는.
그때요? 그때 주인공 했죠.
아, 뭐, 막 갑자기 믿을 수.
태희가 자기 워크북 어디 해야 되는지 모른다고.
예를 들면, 자, 진행형 불가동사라는 거는 자체가 진행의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면 돼요. 의미가 있는 동사야. 그래서 상태를 나타내는 것들. 그러니까 상태를 나타내는 동사 중에 전형적인 게 have야. 돈을 가지고 있는 상태지. 그리고 want, 원하는 거. 원한다는 거는 부족한 상태라는 거야. 이런 것들은 진행형을 안 써. 알겠지? 그래서 이런 이미 진행의 의미가 있는. 근데 먹다는 아니야. 먹다의 have는 진행형 가능해. 그리고 아는 상태, know도 마찬가지네. Know. 이런 것들은 쓰면 안 돼. 알겠지? Have나 want나 know는 생각하는 상태다, 뭐 뭐 하는 것들, 가지고 있는 상태다, 이런 것들은 진행형으로 안 써. 자, Have, 그러니까 먹는다는 걸 의미일 때는 I'm having lunch는 되는데 I'm having money는 안 된다고.
Having이라고 했어요.
이해했어? 서은아, 얘기 들었어?
I have.
자, 완료는 우리가 많이 했던 거지. Have pp에서 시작이 되는데 have pp가 여기서 이게 변화하지. 변화를 해서 had나 had pp로 바뀔 수 있지, 그지? 이렇게. 또는 has나 have 그대로 이렇게 쓰는 경우는 이거는 과거 완료가 되고 얘는 현재 완료가 되겠지. 미래 완료가 되면 어떻게 바뀔까? 미래 완료.
미래완료. 는요. Will have have
Will have pp가 되겠지. 그러니까 pp는 뒤에 다 붙어 있어야 돼. 그러니까 원하는 동사를 이 자리에다가 원하는 동사를 집어넣는 거야. 하지만 변화하지, 그지? 그래서 그렇게 바뀌면은 완료형들이야. 자, 우리가 시제에 대한 얘기 잠깐 할 때 미래, 현재, 과거, 과거 완료 이렇게 돼 있잖아. 현재 완료는 과거부터 현재까지 이렇게 색깔이 까매져야 돼. 이만큼이 현재 완료야. 그러니까 뭐냐? 현재 플러스 과거라는 얘기야. 현재가 포함이 되지? 이렇게 쓰면 어떻게 될까? 이게 현재야. 흰색이면 포함 안 되는 거 수학 시간에 배웠지? 부등식 할 때. 그럼 이거는 뭐야? 현재는 포함이 안 되지. 그럼 얘는 뭘까? 이 부분은 시제가 뭘까?
과거.
그래, 과거야. 과거 완료는 어떠냐면 현재가 여기 있고 과거까지 오는 거야. 이게 과거 완료야. 과거부터 과거까지를 얘기해. 자, 미래 완료는 어디까지 갈까? 이 까만 점이 뭐라고 표시하면 될까? 이 까만 점이 미래가 돼야 돼.
미래.
이러면 이게 미래 완료가 돼. 자, 그러니까 완료형의 기본 속성은 언제부터, 언제부터는 불확실해도 돼. 하지만 언제 언제까지야. 이런 의미가 깔려 있는 거야. 그래서 현재까지면은 현재 완료, 과거까지면은 과거 완료, 미래까지면 미래 완료. 이렇게 되는 거야. 내가 내년 3월이면 영어 공부를 10년째 하는 거다라고 하면은 미래 완료를 써야 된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계속이지. 10년째 계속하는 거다. I will have. 자, 그 다음에 동사 뭐 쓸까? 공부해.
study.
Studied English. 그지? For 10 years next year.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니? 그러니까 시간들이 어디까지 가는지만 보면 할 수 있어. 어느 경우든 그런데 용법은 몇 가지지? 선이?
네 가지.
가만히 있어봐. 내 물을 땐 이유가 있어. 눈이 반쯤 감겼거나 이럴 때야. 선아, 몇 가지?
네 가지.
자, 불러봐.
4가지.
자, 선아, 그 사가지를 읽어봐.
완료.
완료,
오, 계속.
계속,
결과.
경험.
결과.
자, 완료의 용법이 4개인데,
아, 왜 이렇게 졸리지?
완료 용법은 자, 현재 완료 기준으로 설명할게.
잘 잤는데 왜 졸리지?
자, 우리 완료는 2학년 이후부터 계속 시험에 나온다. 그리고 고등학교 가면 완료가 어떻게 나오느냐 하면 딴 거는 없고 딱 하나 나오는 게 있다. 뭘까? 과거 완료가 나와. 과거 완료가 고등학교에서 시험에 나오고 현재 완료는 용법 같은 거 이런 고등학교 가면 안 물어봐. 그러니까 너희가 문법에 아주 자질구레한 것부터 자유로워지는 순간이 올 수는 있어. 그렇지만 해석을 위해서는 알아야 되겠지. 완료는 이런가. 과거에 시작을 해서 현재에서 끝나는 거야. 현재에서 행동이 끝나. 자, 현재에서 행동이 끝난다는 게 중요하다. 그 다음에 계속은 과거에서 시작을 해. 행동이 현재까지 계속되는 거야. 경험은 과거부터 현재까지 뭐 뭐 해본 적이 있다. 이런 의미가 돼. 결과는 혹시 어떻게 설명했는지 기억나니?
예!
해봐. 그건 뭐야, 엄마?
까먹었어. 아, 그거. 해본, 아니지.
해버렸다.
아니, 이미 가버렸다.
그건 완료다. 가버리고 없다지, 그지? 그게 이제 그건데, 너희가 말하는 게 have gone to.
가버렸.
경험은 have been to였지, 그지?
가본 적이 있다.
이거 두 개 구분해야지. 가본 적 있다. 이거는 가버렸다. 가버리고 없다. 자, 그래서 근데 실제 결과는 어떻게 했냐면 쌤이 행동이 과거에서 끝나는 거야. 결과가 발생하고 그 결과가 현재까지 오는 거야. 자, 잃어버려. 없어. 지금도 없어. 지갑, 지갑, 지갑. 선생님이 예전에 저기
아, 진짜. 쌤 1시간 지났어요.
맞아요.
요 설명만 끝내자.
네, 이것만 끝내고.
이거 하면 설명이 끝나. 자, 이제 부사를 따지면 되지. 부사. 완료에 쓰는 부사 하나씩 얘기해보자. 서은이.
예.
어?
부사는 그냥
Yet 아직 안 끝났다 할 때 yet 쓰지. 또.
원래, 아니,
완료요? Already.
얼른. 야, 동훈이 거 훔쳐가고. 자, 너.
기억이 안 나요.
또 있어요?
너는.
잠시만요.
두 개 더 있어, 두 개.
그러니까요.
Just.
아, just. Just.
아, 이게 규나가 먼저 해버렸네. 너.
Now.
나?
Now. 너 알면서 왜 이런 거지. 지금 막 끝났다, 지금 끝났다, 이런 것들이야. 괜찮지? 그리고 동사가 그러면 쓸 수 있는 동사들이 많이 쓰는 동사가 있을 수 있지. 어떤 동사일 수도 있. 서은이 생각해봐.
이사.
Finish.
아, 네가 서은이니?
Finish.
Arrive.
너 나무 3번이지.
도착, 도착.
너 그 저기 너 뮤지컬 할 때 <laughs> 너 뮤지컬 할 때 나무 3번 맞지?
야!
모를 줄 알아?
말투 이게 막 이래.
아니면 G 2번이나.
그거 안 해요. 그 연극이죠, 그거는.
아니 왜 그것도 있지.
누가 요즘 지 역할, 나무 역할을 따라 그거예요?
아니 코러스 넣고 있잖아. <laughs> 뒤에서 코러스 넣는 나무 3번 이런 거. <laughs> 자, 아니 나한테 우리가 주인공이라고 하면 다 안 믿어준다. 얘들도 안 믿는데 나가 어떻게 믿어? 아까 얘들 웃었어.
저 있어요, 유튜브에.
맞아요. 혜진쌤이 저번에 보여줬어요.
그때 무슨 얘기였는데?
그때 주인공이었어요.
몰라요.
하이스쿨 알아요? 하이스쿨?
뭐 그런 거 알아. 하이스쿨 뮤지컬 알아.
그거 했는데.
너는 그러면 더더욱 주인공이 아니야. 넌 미들 스쿨이니까.
아, 재미없어.
넌 과자 먹지 마. 자, 해봐, 빨리.
안 돼요.
응?
그런 게 있어요.
Finish.
자, 오케이. Finish다. Finish가,
아까부터 엄청 많이 얘기하고 있었어요.
아, 너 finish라고 계속 얘기해.
Arrive.
Arrive도 될 수는 있지. 응, 될 수 있는데. 근데 많이 쓰는 것보다는 확실하게 하는 건 do다. Complete. 완성하다, 완료하다, 끝내다 이런 의미의 동사들을 주로 쓰게 되겠지. 자, 계속하는 거는 보자.
Since for.
Since for before left before.
Since 뭐 1990 이렇게 하든가, 그리고 for 10 years 이런 거.
After.
아, 힘들어.
Before인가?
그런 거 안 돼, 임마. 그리고 의문사 물어볼 때는 어떻게 물어보디?
어, 뭐 있는데.
서로.
How long?
아.
졸면서도 저놈, 야, 졸면서도 이 정도 하는 애 본 적 있니?
지금 봤어요.
그지? 제 샘 제자야. 졸아도 저 정도는.
뭐라고요?
어.
아, 제가 쌤 되게
자, 손, 이거 한번.
네, 네.
자신감이 많으세요. 높으세요.
어, 여기.
쌤 되게.
야, 그러면 너희는 자신감이 없는 선생님한테 배우고 싶어?
맞아요.
차라리 뻔뻔할 정도로 잘난 척하는 선생님이 나 확실하게 뭔가 있는 거지, 그래도.
뻔뻔하죠, 그쵸?
All day.
아니, 뭐, 근데 사실인 건데.
서울대 바깥에 나 중학생 때 더럽게 공부를 못했는데 고등학생 때 엄청 공부를 열심히
그 얘기를 왜 해주겠니?
너무 가능성이 있다.
그래, 그거다. 누구나 가능성 있다고. 열심히 해야지, 대신. 자, 경험일 때는 또 해봐. 경험일 때.
Once.
Twice부터 하지 마. Once 까지만 해.
Twice, three times.
Red velvet 이런 것도 하지 말고. 옛날에 twice 하면 꼭 옆에 꼭 그런 놈이 하나 있었거든.
어,
옛날에 그거하고 똑같잖아.
For the first time.
매정식 그랬더니 박형식 하는 놈들이 있는 거하고 똑같다니까.
그건
리듬식이요?
그 저기 옛날 그 저기 뭐야 제국의 아이들이 있던 데 박형식 이러고.
박현정 그 배우 요즘
그래서
박형식은 지금 군대 갔는데.
리듬식이 뭐예요?
흰색 여자
아니 문형 물어보면 이거 몇 형식이니 그랬더니 지금 걔들이 지금 고3이야.
아, 박형식.
<laughs> 그거 한 놈들이 지금 고3.
우리 반에도 그런 애들 있는데.
아, 꼭 그런 놈 있어.
우리 반에서 내가 그러네.
자, 보자.
제 for the first time 뭔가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럴 수도 있겠네. 근데 했다라지. 처음으로 했다는 얘기지.
어, 데뷔 뮤직.
자, once나 twice 같은 거. 그리고 three times. 근데 three times를 쓴 이유는 이거야. Three times하고 같은 말이 있다.
Third? 아닌데?
Ever never.
IC가 붙어.
I see?
I C
IC가 붙어.
I see?
I I.
아, 좀 이따가 쌤 적어줄게. 상주, 그거. 아니네.
아이스크림?
저 아이스크림.
야, 가만있어 보자.
아이스크림.
균화는 딴 반으로 가니까 균화는 안,
저 안 가요! 안 갈 거예요.
그게 아니고 시간이 어차피 딴 데로 가잖아.
아, 그래도 주세요.
그러니까 너희 세 명만 희생이 되는 거니까.
저도 지금 왔잖아요.
그럼 월수금으로 가. <laughs> 근데 월수금 가야 돼, 그나야.
그러면 주세요, 이제.
알았어. 자,
아이스크림 쿠폰이요?
근데 우리 집 근처에 배스킨 라빈스가 없어.
나보고 어떡하라고.
얘네 집 근처에 있잖아.
맞아.
저거 아이스크림 요 하나 푹 올려서 먹을 수 있는 걸 줄게.
아, 감기 걸렸는데.
두 개.
두 개는 안 돼. 두 개는.
묶어 더블로 가!
두 개.
어, 그거 우리 전교 부회장 어떤 여자애가 했던 건데.
아, <laughs> 강문자.
자, thrice. Thrice라는 단어를 쓰는데 thrice보다 three times는 훨씬 많이 써. 이건 거의 안 써. 자, two times는 또 거의 안 써. twice 쓰고. 그리고 경험이고 또 뭐 있니?
Ever, never,
Ever,
Never.
never, ever, ever, never.
never. 또
Never, never.
before도 있다.
푸,
Before.
이런 것들을 쓰게 돼. 자, 결과는 부사 뭐 쓰디?
결과는 안 써요.
안 써요.
오.
북극곰.
넌 아이스크림 없어.
무슨 소리야, 그래?
나 이거 웃는 게 너무 웃겨. 얘 웃는 게 너무 웃겨.
그거 코카콜라. 코카콜라.
쌤 머리 색깔 콜라 색깔.
자, 마지막 설명이다. 결과는 결과가 계속되는 거야. 행동이 끝나고 결과가 발생하고 계속되는 거고, 계속은 행동이 계속되는 거야. 결과가 계속되는 게 아니고. 결과는, 그리고 또 이것 두 개 할 때 결과는 행동이 과거에서 끝나는 게 결과고, 행동이 현재에서 끝난 거는 완료야. 이걸 이렇게 구분하면 부사가 없을 때 구분법 중에 하나야. 그리고 조심할 게 있어. 3년 전에 도착. 3년 전에 뉴욕에 도착했어. 그때부터 현재도 뉴욕에 살아.
자, 그러면은 이거 완료형을 만들려면 뭘 할까? 두 가지 의미를 다 하면 3년 전에 도착해서 지금도 뉴욕에 산다고 하면 이거는 도착은 arrive고, 그지?
음.
아. <laughs>
산다는 live잖아.
둘 다 돼요. Since랑 for 둘 다.
아니, 그 얘기가 아니고 완료형을 만든다면 어느 동사로 완료형 만들까?
완료형을 만들어요.
완료형만.
Lived.
Live.
그러니까 I
Arrive.
Arrive를 계속 하고 있는 상태가 아니니까
그러니까
Live.
lived를 써야 돼.
그렇지.
완료형으로 만든다며요.
완료형 만들었잖아. I have lived
아, 완료용법이 아니라 문법 말고.
for years 이런 식으로 쓰게 되겠지.
아.
그러니까 너희가 문제를 쓰면 이걸 어떻게 하냐면 I have arrived라고 이렇게 쓰는 놈들이 있어. 내가 계속 도착해? 그게 아니야. 알겠지? 그것만 조심하면 돼. 자, 일단 설명 여기.